책에 보니까 잠만 잘 자도 혈당이 관리가 된다고 하셨는데 수면과 혈당의 관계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수면은 혈당과 아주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다음날 같은 식사를 해도 혈당이 더 높게 나오고 배고픔 호르몬이 더 많이 분비돼서 과식을 부릅니다. 반대로 숙면을 하면 인슐린이 더 잘 반응하고 식욕도 안정돼 체중 관리도 쉬워집니다. 이게 또 생체 시계와도 연관이 있는데요. 식사 시간이 밤으로 갈수록 같은 칼로리를 섭취하더라도 혈당이 더 높게 치솟습니다. 잠자는 시간 근처에 식사를 하면, 그러니까 야식을 섭취하게 될 경우 자는 도중 소화 저급이 일어나면서 숙면을 방해하고 이것은 곧 다음날 아침 혈당 조절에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잠을 자야 혈당에 좋게 잠을 잘 수 있을까요? 다섯 가지 지켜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수면 시간입니다. 자고 일어나는 시간을 고정하는 겁니다. 잠자는 시간도 고정시키시고 일어나는 시간도 정확히 맞춰서 고정시키는 게 가장 첫 번째로 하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 야식을 드시지 않는 겁니다. 취침 세 시간 전에는 큰 식사나 큰 탄수화물 섭취를 끊고요. 두 시간 전에는 간식도 드시지 않아야 되고 카페인 섭취는 최소 여덟 시간 전, 그리고 알코올은 가급적 저녁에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을 일찍 먹고 식후 십 분만 걸어도 야간 혈당이 안정되는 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빛이나 온도, 소음입니다. 밤에는 강한 조명과 화면을 줄이시고 침실은 좀 어둡고 조용하게, 그리고 서늘하게 유지하세요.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아침에 햇볕 보기가 있는데요. 기상 후 삼십 분 내에 자연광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쬐도 멜라토닌 리듬이 정렬되고 낮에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 햇볕 아래서 움직여주시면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체크하시는 겁니다. 코골이를 치료하는 것만으로도 공복혈당과 혈압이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시간을 맞춰서 자고 밤엔 먹지 않고 빛을 줄이고 아침에는 빛과 움직임을 더하는 것, 이것만 지켜도 같은 하루라도 혈당 곡선이 부드러워지고 식욕이 가라앉아 체중도 함께 내려갑니다. 그리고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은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사이에 주무시는 분들이 가장 혈당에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시는 시간을 역산하셔서 최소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주무실 수 있도록 예, 잠을 충분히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요. 수면의 양만큼 중요한 게 또 수면의 질입니다. 같은 시간 잠을 자더라도 이 잠 초기인 깊은 잠을 자는 서파 수면 시간에 살짝살짝 사람을 깨워봤습니다. 본인은 의식하지 못하는 정도지만 살짝살짝 일어나는, 그러니까 깊은 잠을 자지 못하는 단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잠은 충분히 잤으나 그 다음날 인슐린 민감도가 확연하게 떨어졌습니다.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건강한 사람의 경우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혈당 조절이 잘 안 된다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 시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그리고 깊은 수면의 질, 잠자면서 깬다거나 아니면은 소음이 들린다거나 아니면 코를 고신다거나 하는 것이 있다면 최대한 그걸 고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금 깊은 수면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런 깊은 수면의 가장 큰 적이 야간뇨일 것 같아요. 그래서 밤에 화장실에 너무 자주 가서 고민인 분들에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야간뇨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숙면에 못 들어가서 자주 깨는 것. 이거 둘 다 한꺼번에 잡아야 좋아집니다. 첫 번째, 먼저 소변량 줄이는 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녁 이후로 물은 딱 한 번 소량만 드시고요. 취침 두 시간 전에는 약을 삼킬 정도로만 물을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 알려드릴 것은 저녁 반찬으로 과일이나 수프, 국물처럼 물이 많은 음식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카페인. 카페인 오후에는 끊으셔야 돼요. 오후 네 시에 마신 커피도 밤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붓는 분들은 저녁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다리를 심장보다 높은 곳에 올리고 좀 편안하게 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잠자기 전에 십 분 정도 좀 걸어 다니시면서 낮 동안 하체에 고인 수분을 미리 빼주세요. 그리고 가장 기본적이지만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 한 번 더 배뇨를 하고 주무세요. 그 다음으로는 숙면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숙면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골든타임, 그러니까 잠이 든 뒤 첫 세 시간, 이때가 깊은 잠을 주무시는 시간인데요. 이때 깊게 자야 항이뇨 호르몬이 잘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해가 지면 조명은 좀 낮고 어둡게 만들어 주시고요. 스마트폰은 침실 밖에 두세요. 어두운 침실에 누워서 스마트폰을 보는 게 습관되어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스마트폰을 보면 우리 몸은 이게 지금 밤인지 낮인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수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따뜻한 샤워로 몸을 데우면 이 열기가 증발하면서 우리 몸 인체 내부에 있는 심부 체온이 내려가고 더 깊은 잠에 들기 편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손발이 차신 분들은 수면 양말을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역시 손끝 발끝으로 열을 배출하면서 심부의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깊은 숙면에 들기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로 보조제로 드시기 좋은 영양소 조합이 글라이신 삼 그램과 마그네슘 조합입니다. 취침 두 시간 전에 아주 소량의 물과 함께 드시면 깊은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할 것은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이 발생하면 혈압과 야간뇨가 함께 악화됩니다. 코골이 밴드를 사용해서 입을 막는 것도 방법이고요. 너무 심할 경우는 전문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당뇨병 전 단계는 어떻게 보면 축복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당뇨병에 걸린 상태가 아니고 생활 습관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시기에 어떤 행동이 적합한 행동인지 전문가에게 항상 물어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에 무분별하게 널려있는 잘못된 정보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혈당 건강을 지키기 위해 알아야 할 최소한의 정보를 담은 혈당 교과서가 바로 제가 쓴 오징어 약사의 혈당 블로킹입니다. 이 책이 여러분들의 혈당 골든타임에 올바른 방향으로 전진할 수 있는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런 나침반을 통해서 당뇨병으로 발전하지 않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고혈압, 치매 같은 혈관성 질환의 위험까지 동시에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결국 혈당을 관리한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잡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혈관 건강을 챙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당뇨병 전 단계에서 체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만 줄이고 식습관과 운동습관을 조정했을 때 수년간 당뇨병 발병 위험이 절반 이하로 감소했다는 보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런 변화는 단순히 혈당뿐만 아니라 혈압, 콜레스테롤, 간 건강까지 더 나아가 치매까지 긍정적인 개선 효과를 가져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골든타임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의 몸, 소중한 몸 잘 지켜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